네, 안녕하세요. 산정입니다. 어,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이천이십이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랜만에 산행 나와 보는데요. 오늘은 영남 알프스에 왔습니다. 어, 영남 알프스 구봉 인증 산행 나왔거든요. 지금 고헌산에 와 있습니다. 고헌산, 고헌사에서 출발하는 최단 코스로 올라 볼 건데요. 어, 작년에도 와서 인증을 하고 갔거든요. 작년에 못 봤어요. 고헌산에 산양이 살거든요. 작년에는 제가 못 봐가지고 올해는 산양 볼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같이 한번 올라가 봅시다. 출발! 가자! 지금 여기 지점 번호판 있는데까지 거리가 한 칠백 미터 정도 돼요. 한 칠백 미터 올라오면서 이정표도 없어요. 이정표도 없고 길도 최단 코스라 그런지 계속 급경사예요. 경사도가 꽤 심한 편이니까 어, 참고하시고 올라오셨으면 좋겠어요. 길이 근데 <laughs> 너무 심심합니다. 와, 아무것도 없어. 땅만 보고 가야 돼. 땅만 보고. 지금 한 일 점 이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올라오고 있는데 길이 계속 똑같이 생겼어요. <laughs> 똑같이 생긴 길을 계속 이렇게 올라가네요.
네, 고헌산, 어, 고헌사에서 고헌산까지 한 일 점 팔 킬로미터 정도 나와요. 뭐 지피에스 상으로 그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 이정표에는 삼 킬로미터 돼 있거든요. 그 이정표가 잘못된 것 같아요. 한 일 점 팔 킬로미터, 저는 한 시간 십오 분 딱 걸렸어요. <laughs> 아, 오랜만에 또 인증하러 고헌산 올라왔는데요. 오늘 아쉽게도 산양은 또 없네요. 아, 아쉽습니다. 남들은 오면 산양 다들 보고 가던데 저는 산양하고 인연이 없나 봐요. <laughs> 어, 고헌산도 뷰가 엄청나거든요. 근데 오늘 날씨가 조금 좋지 않아서 멀리까지 잘 보이진 않습니다. 조금 아쉬운데 그래도 한 바퀴 둘러보고 가시다. 안 보이네. 조금 아쉽다. 네, 지금 고헌사 방향으로 원점 하산길이에요. 어, 올해부터 영남알프스 구봉 인증 방법이 방식이 바뀌었어요. 어, 어플 다운 받으셔가지고 인증하셔야 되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영남알프스 완등 인증 어플이 따로 있습니다. 예. 고헌사까지 원점 하산했어요 지금. 어, 거리는 삼 점 육 킬로미터, 칠 킬로미터 정도 나오고요. 어, 소요시간은 저는 딱 두 시간 삼십 분 나왔네요. 걸렸네요. 어, 오늘 산행 거리가 좀 짧긴 한데, 어, 고민입니다 지금. 문복산을 <laughs> 갔다가 인정을 하고 갈까, 아니면 그냥 집에 가서 쉴까 <laughs> 고민이 살짝 되긴 한데, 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무릎도 좀 아프고. <laughs> 아, 일단은 문복산 쪽으로 가볼게요. 일단 그 근처 가서, 어, 올라갈 건지 아니면 돌아갈 건지 한번 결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이따 봅시다.
편집, 편집해야지.
편집, 편집 당하기 전에
예.
내 잘라보는 거 아이가? <laughs> 사정없이 잘라.
출연, 출연합니까?
이 한 대가 어디서 나와?
어, 출연하실랍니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어제에 제일 세다, 미리. 아니, 요즘은 개인, 방, 개인이 있는 방송이 너무너무하다.
그냥 재미, 재미삼아 한다 아닙니까?
네, 웬만한 사람 다 해.
할 줄 알아.
그러니까, 좀 한다는 사람 다 해.
마음에 안 들어.
근데 나 이거, 이게 제일 마음에 든다.
내 스타일 아니야.
어.
이거.
나 이거 하나.
초록색, 어, 아니, 이거, 이거 긴 거라고.
아니, 이건 내 실수 맞다. 아, 맞네. 그래, 나는 이거. 어.
아, 너무
이거 어디다 땄어?
이거 알아서 이거 있던 거 알아서.
짜장면 한 그릇 먹고 문복산에 왔습니다. 지금 현재 위치가 대연 삼리 복지회관 검색하셔서 오시면 되는데요. 여기도 주차 공간이 별도로 있지는 않습니다. 갓길 주차를 조금 하시고 산행 시작하시면 되겠네요. 어, 문복산 최단 코스입니다. 자, 올라가 봅시다. 대연 삼리 복지회관에서 오르는 코스도 최단 코스가 돼서 쉽지만은 않습니다. 와, 시작부터 계속 uphill이에요. 와, 길이라도 좀 재밌으면 좋을 텐데 길도 심심해요. <laughs> 와, 오늘 고헌산에 이어서 문복산까지 땅만 보고 걷네요. 대박입니다. 와, 어, 드림바위 저기 뒤에 보이시죠? 저기 저기 보이는 바위가 드림바위. 작년에 봤으니까 올해는 그냥 문복산 바로 올라가서 인증하는 걸로. 와, 솔직히 힘들어 지금. <laughs> 힘들어서 드림바위 들릴 힘, 힘이 없습니다 지금. 바로 문복산 정상으로 가볼게요. 아, 앞에 요렇게 요상하게 생긴 소나무가 나오면 문복산 정상 다 온 겁니다. 조금만 가면 정상이에요. 하, 오르막 지겹다 진짜. 정상까지 딱 이 킬로미터. 어, 거리는 이 킬로미터, 시간 한 시간 십 분 걸렸네요. 아, 오르막 정말 지겹습니다.
기다리라니까.
이쪽은 나무로 가려져 있어 가지고 조망이 트이지 않습니다. 그래도 앞, 앞쪽으로 시원하게 뚫려주니까 멋지네요. 이야, 시원합니다. 오,
하나, 셋. 어. 하나, 둘, 셋. 언니 등록됐어? 어, 됐다. 와이파이 끄라.
고맙습니다.
아니, 와이파이 껐다니까. 이제 됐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영남알프스 구봉 인증산행을 다녀왔습니다. 문복산, 고헌산, 어, 연계산행을 한번 해보았는데요. 어, 최단 코스로 오르다 보니까 경사도 심한 구간이 <laughs> 계속 나오니까 솔직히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잘 다녀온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도 잘 놀았고요. 다음 산행 때 또 멋진 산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다음에 또 봅시다. 안녕.